어떤 선님이 천일기도를 해서 신도들 한백명을 데리고 천일기도 천일기도를 다 끝내고 나서 천일기도 목적이 뭐예요? 관세음보살을 한번 친견하는 거였어요 관세음보살을 한번 보기 위해서 천일기도를 한 거야 그래고 이제 천일째 되는 날 기도 끝나고 식사를 다 둘러앉아서 선임들하고 신도들이 식사를 하고 절에서 있는데 어떤 거지가 하나 와가지고 그냥 옷은 다 떨어지고 막 거기서 소리 지르는 이 저런 주지가어는그 새끼야 이거? 응? 어? 내한테, 거지한테 밥도 안 주는 적이 있냐? 응? 어? 이 죽는 새끼들 막 이러면서 욕을 하고 막 오래오래 하니까 주지 선생님이 가만 보고 있다. 야, 빨리 내 쫓아줘. 응? 어? 밥 먹는데 저 사람 옷에서 막이가 떨어진다. 빨리 내 쫓아라. 그런 거야? 그걸중인대찰자분데 꺼집어내서 갑자내 쫓으니까 세상에 그밥 먹는 밥상 앞에서 관세 모살로 바뀌는 거야. 밖에 가도 그냥 청바를 타고 하늘로 가면서 뭐 하는 줄 알아요? 아이고 니가 공기정한줄 알았더니 한샘보살 천일 동안 나를 품어서 왔더니 밥한 그릇도 안 주고 내쫓냐? 그러고 가버려 허갱여의가 올때 여러분이 허갱여가 하늘에서 온 사람처럼 오는 게 아니야 미친놈처럼 나타나서 여러분을 속여 그래 안 그래요? 과서은 미친놈이야, 못 알아봐! 만약 알아봐서 벌써 죽여버리지, 나를. 예정된 대통령 한반도가 세계를 통일하기 위해서 예정된 자가 한반도에 왔어. 그럼 한민족은 축복받아서 안 받았어요. 그런데 나를.